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프럼파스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들으신다면 여러분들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 더욱더 쏙쏙 들리실 테니까 자, 꾹 눌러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프럼파스트 오늘 갭이 얼마나 떴습니까? 자, 한번 보시자면 오늘 갭이 16%까지 뜬 다음에 자, 상한가 찍고 밑으로 빠졌죠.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미친 듯이 밀어버렸습니다. 자, 뉴스가 있고 갭이 뜬 건 알겠는데 너무 의도적으로 밀어버렸다. 자, 영상 찍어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절대로 한 번에 죽을 종목이 아니라는 거. 자, 어떤 이슈 때문에 올랐는지, 자, 그리고 차트에 대해서 수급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는 이런 뉴스가 떴었어요. 어떤 뉴스냐? 자, 그렇죠. 국회 세종 이전 서울 개발 풀 것이다 라고 하면서 특히나 한동훈 장관이 모두 전부 다 집중을 하겠다. 어디로? 세종시로. 세종시 쪽으로 국회를 싹 다 이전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세종시 쪽으로 완전한 국회를 이전하겠다. 세종을 정치, 행정의 수도로 완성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과 비슷하죠. 자, 용산으로 옮기겠다. 결국 완전 옮겼죠. 자, 그리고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권에 그 누구도 의문을 표하지 않을 대권 잠룡 중에 한 분입니다. 자, 이러한 분이 완벽하게 세종을 행정수도로 만들기 위해 천명을 했고 그 대장주인 프럼파스트가 바로 반응하면서 움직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차트 모양을 보면 조금 희한한 게 많아요. 자, 보시면은 자, 띄우고 나서 미친 듯이 올렸습니다. 지금 30분 봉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한번 풀어버리고 올린 다음에 계속 죽였어요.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죽였다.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드린 이유가 여기에 속지 마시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최근에 이런 차트 모양 상한가 찍고 나서 말도 안 되게 쉴 새 없이 밀어버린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죠? 그죠? 대형포장. 대형포장 5분 보고 보실게요. 자, 이때 자, 기억나시나요? 자, 상한가 찍고 나서 계속해서 미친 듯이 밀어버렸다. 그리고 물량대 소화해주고 바로 다음날 또 상한가 찍고 갭 띄우고 또 올리고 시세 계속 주고 있죠. 눌릴 때만 또 주고. 물론 대형 포장의 기본적인 세력의 주포와 끼는 좀 달라요. 끼는 좀 다른데 프럼파스트의 기본적인 성격, 일단 시가총액이 300억밖에 안 됩니다. 그죠? 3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위아래 휩소 얼마든지 개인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거, 즉 철저한 세력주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이놈이 한번 끼를 주면, 이놈이 한번 시세를 주면 절대 한 번에 죽지 않고 요 난리 브루스를 치면서 올라간다는 거죠. 특히나 이 세종시 관련해가 이슈가 많이 될 때는 자, 이런 어마어마한 상승도 보여줬었어요. 그런데 지금 바닥권에서 처음 거래대금까지 실어가지고 뚫린 다음에 완벽하게 눌려줬다? 자, 이런 거는 지금부터 모아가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사실 진짜 괜찮은 타이밍이다. 자, 이건 진짜로 모아가라라고 하는 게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랬더니 어떤 분께 하루에 3-4개씩 꾸준히 주던데 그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하는데, 자, 그 중에서도 프럼파스트는 꽤나 A급 중에 하나란 얘기죠. 왜? 끼가 너무나 좋으니까. 끼가 너무나 좋고 돈이 제대로 들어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음봉, 굉장히 수상하다. 우리는 항상 수상한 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죠? 여기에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실 건데요. 자, 잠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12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 그 수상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자세하게 보신다면 지금 투신 쪽에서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그런데 나가는 적이 있다? 없다는 거죠. 그 금투 쪽에서 그나마 좀 물량을 좀 던졌는데, 자, 이마저도 개인하고 외인 수량에서 전부 싹 다 잡아먹으면서 그 매수세를 이어져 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기본적인 지지 저항만 보신다 하시더라도요. 자, 기본적으로 바닥권을 너무나 잘 잡아주고 있는 상태에서 구름대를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그냥 물고기가 자, 이런 구름대 위에 살짝 먹이를 먹어볼까 이 정도가 아니고요. 자, 이 정도면 거의 세상 밖에 나오겠다고 지금 다짐을 하고 선포를 한 거나 다름없어요. 그래서 이런 신호를 우리가 무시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고, 지금 2년 이동평균선, 1년 이동평균선, 6개월선까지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도 모두 다 지금 정별로 준비 중인 마당에 이렇게 갭 띄우고 밀어버리고 거래 대응까지 실린 이 음봉으로서 오늘 신호탄으로서 방향성 잡아준 겁니다. 또 재료적인 측면을 보신다 하더라도 어떻죠? 자, 국회 이전, 국회를 세종시로 이전하겠다는 이슈가 단발성 재료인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한동훈 장관이 지금 총선 관련해서 얘기했지만은 주구장창 나중에 대선 공약으로도 같이 집중이 되면서 이제부터 방향을 잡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좀 모아가시면 좋고, 물론 제가 프럼파스트 얘기했지만 자, 유라테크도 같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영보화, 대주산업 같이 보셔야 됩니다. 같이 보셔야 되고, 특히나 이제 프롬파스트하고 유라테크, 영보화학, 대주산업 이렇게 대장을 좀 바꿔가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엔 지금 확실하게 시세를 준 게 프롬파스트고 지금 시총이 굉장히 낮습니다. 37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세 얼마든지 50% 이상은 너끈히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무조건 잡아보셔야겠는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절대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개미들을 엄청나게 힘들게 해요. 이렇게 고가에 물리신 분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버리면 이거 견딜 수 있겠냐는 거죠. 마이너스 40%인데. 그래서 이렇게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우린 철저하게 눌렸을 때 잘 잡는다면 좋은 수익 잘 낼 수 있는 고마운 종목이니까 지금부터 잘 눈여겨보시도록 하고요. 이러한 프롬파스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